건강을 잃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매일 아침 먹는 세 가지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다는 것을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배우 진태현 씨가 갑상선암 수술 후에 실제로 실천하고 있는 건강회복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걱정이 늘어나시죠? 특히 암이라는 무서운 병을 경험한 후에는 더욱 그럴 텐데요. 진태현 씨는 지난 오월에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월에 수술을 무사히 마쳤죠. 수술 후 빠른 회복을 위해 매일 아침 실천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도 따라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진태현 씨가 매일 아침 먹는 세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 레몬즙. 두 번째, 마누카꿀 한 스푼. 세 번째, 올리브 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순서대로 드신다고 하네요. 그런데 과연 이런 것들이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각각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레몬즙은 정말 많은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클리브랜드 클리닉 자료에 따르면요. 레몬물 한 잔에는 비타민씨가 십팔 점 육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칼로리는 단 십일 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아침 음료죠. 레몬즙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 조절입니다. 프랑스 파리 사클레 대학 연구 결과를 보면요. 레몬즙을 마신 사람들이 빵을 먹은 후 혈당이 삼십 퍼센트 더 낮았습니다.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죠. 또한 레몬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고 피로를 풀어주죠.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는 면역력이 중요하니까요. 진태현 씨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레몬은 산성이 강합니다. 위염이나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공복에 마시면 속쓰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복에 레몬수를 마실 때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위산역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너무 진하게 마시지 마세요. 두 번째, 마누카 꿀은 정말 특별한 꿀입니다. 뉴질랜드와 호주에서만 나는 마누카나무 꽃에서 만들어집니다. 일반 꿀보다 항균 효과가 훨씬 뛰어나죠. 마누카 꿀은 파일로리균, 대장균, 살모넬라균 등에 대한 살균 및 항균 작용이 뛰어나며 소화기관에 도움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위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억제해주거든요. 이 균은 위염과 위궤양의 주범이에요. 또한 장내 좋은 균을 늘려줍니다. 소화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누카꿀 선택할 때 주의사항. 마누카꿀은 등급이 있습니다. 유엠에프와 엠지오라는 수치를 확인하셔야 해요. 유엠에프 오 미만의 꿀은 마누카꿀의 특유 약리작용이 약한 제품입니다. 유엠에프 십은 엠지오 이백육십삼과 동일합니다. 고품질 마누카꿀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유엠에프 십 이상, 엠지오 백 이상이어야 합니다. 가격이 비싸서 가짜 제품도 많습니다. 뉴질랜드 정부 인증 마크인 펌마크를 확인하세요. 하루 한 번 공복 상태일 때 티스푼으로 한 스푼씩 먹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세 번째, 올리브오일은 건강한 기름의 대표 주자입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해줍니다. 두 번째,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콜레스테롤이 개선됩니다. 특히 공복에 먹으면 장까지 빠르게 도달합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혈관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올리브오일 섭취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설사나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거든요. H 플러스 양지병원 조은미 영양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일 티스푼에서 이 티스푼 정도만 먹는 걸 권합니다. 올리브오일을 먹은 후 삼십 분 뒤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진태현 씨가 이 세 가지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레몬즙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마누카꿀은 항균 효과로 감염을 예방해줍니다. 올리브오일은 염증을 줄여줍니다. 수술 후 회복에 꼭 필요한 효과들이죠. 특히 암 환자분들에게는 면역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낸 것 같아요. 일반인도 따라해도 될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신부나 수유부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적당한 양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진태현 씨의 건강회복 비결을 알아봤습니다. 매일 아침 레몬즙, 마누카꿀, 올리브오일 세 가지를 드신다고 하네요. 각각 정말 좋은 건강 효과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진태현 씨처럼 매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도 건강한 아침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미리미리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건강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